오늘 하루도 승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보고 사랑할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 가르침에 비웃는 그 바리새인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어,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부자와 청지기의 비유의 말씀을 전하실 때 이 바리새인들의 태도가 어땠는지 우리가 한번 먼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십사 절 말씀을 볼까요? 자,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전하실 때 바리새인들의 태도가 이렇다라는 것을 어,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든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있던, 비웃고 있던 바리새인들입니다. 자, 그럼 왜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듣고 비웃고 있었던 것일까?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이 이 바리새인들에게는 그렇게 썩 중요하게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십사 절에서도 말씀하듯이 돈이라는 이 재물이 먼저 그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했고 또 그들의 기분을 좋게 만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이 바리새인들의 귀에 크게 와닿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자, 우리도 생각해 보면 코로나로 우리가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이 어렵다, 뭐 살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의 속내나 또 우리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오늘 바리새인처럼 크게 다른 모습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옛날처럼 뭐 못 먹고 그렇게 굶주리거나 못 입고 다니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우리는 이미 이 자본 중심의 이 시대적 흐름에 맞춰 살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오늘 바리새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대하는 자세처럼 흐트러지고 또 말씀을 중히 여기지 아니하려는 영적인 기만함에 빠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자, 하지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바리새인들처럼 말씀을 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영적인 기만함이 있다고 해서 예수님은 그들을 포기하거나 그런 비유의 말씀을 멈추지 아니하셨다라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이 비유의 말씀을 이어가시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비유의 말씀으로 바리새인들을 일깨워 주시고 있고 또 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그 기회의 문들을 여시고 그들을 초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도 비유라는 방법으로 복음을 풀어 설명해 나가고 계십니다. 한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입니다. 자, 경제적인 측면으로 보면 부자와 이 거지 나사로는 월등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부자는 어떤 사람이냐? 십구 절입니다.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는 사람입니다. 자, 생활적으로 보면 여유가 있던 사람이죠. 자, 이런 반면에 나사로라는 거지는 어떻습니까? 이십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한 거지로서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했던 사람입니다. 자, 심지어 떠돌이 개들이 와서 이 나사로의 그 상처까지 그 헌데를 핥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사로, 거지 나사로는 온전한 사람 구실을 하지 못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부자가 먹다 버린 음식을 주워 먹고 또 배를 채웠던 사람이었고 또 몸에 난 상처를 스스로 치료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약하다 못해 개들이 몸에 난 상처에서 흐르는 그 피와 그 진물의 냄새를 맡고 그 상처를 핥을 정도로 그렇게 자기 몸 하나 추스리지 못했던 그런 하염없이 가여운 그런 연약한 거지 나사로였던 것이죠. 자, 예수님은 이렇게 부자와 나사로를 비유로 말씀합니다. 자, 그럼 예수님은 왜 날마다 이렇게 호화롭게 즐기는 부자와 또 그렇게 거지 나사로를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거예요. 자, 부자나 거지 나사로나 모두 다 똑같은 사람이지만 언젠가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이 기분을 아무리 좋게 만드는 그러한 세상의 돈이라 할지라도 당장 그 돈 때문에 기분은 좋게 만들 수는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죽음 이후에 그 바리새인들의 영혼까지, 그들의 사후까지 영원히 좋게 만들 수는 없다, 책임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거지가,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거지나 부자 이 모두는 사람이기 때문에 영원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죽은 후에 사후가 어떻게 결정되는지는 분명하다라는 거예요. 거지는 죽어서 누구에게 받들렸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이십이 절에 그 거지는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그리고 어디 품에 들어갔어요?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말씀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에 의해서 나사로가 환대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나사로를 환영해 주셨다는 거예요. 대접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유대 종교인들의 롤 모델이 되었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품에 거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믿음의 조상인 이 아브라함의 품에 거하고 있는 이 거지 나사로, 이것을 얘기하셨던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부분을 보면 좀 의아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으면 하나님 품에 있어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인데 왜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라고 예수님이 설명하고 있을까? 이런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들 수는 있지만 당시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하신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바리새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부름, 이것에 대한 이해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예수님은 미리 아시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후에 대한 설명을 유대인 관점으로 바리새인들에게 풀어 나가셨다는 것이죠. 자, 당시 바리새인들이 생각했던 그 사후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처럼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영원한 삶을 누릴 것이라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리새인과 같은 이런 유대인들, 이런 유대인들은 모세오경, 즉 토라만 정경으로, 정경이라 믿고 있었고, 또한 유대 토라를 연구하던 이 랍비들이 그 만들어 놓은 그런 탈무드와 같은 이런 지혜서, 이런 지혜서들을 통해서 유대인들 중에서 가장 으뜸이 되고 선진이 되었던 아브라함 혹은 모세, 이 두 사람을 온전히 신격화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그들에게 가르쳤기 때문에 예수님은 더 이상 이스라엘 조상들의 견줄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 보편적인 유대인들의 생각하는 신념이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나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생각했던 사후세계, 그리고 유대인들이 말하는 이런 사후세계에 대한 이해를 전혀 비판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유대인들이, 유대의 바리새인들이 바라보는 그 사후세계에 대한 관점으로 하나하나 풀어서 상세하게 그렇게 설명해 나가셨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만약에 예수님이 사후세계에 대한 관점이 다르고 또 그것이 틀리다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바리새인들을 지적하고 또 그들을 정죄하셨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바리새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이 전하시는 그 비유의 말씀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점을 잘 아셨어요. 그 점을 잘 아시고 바로 바리새인들에게 다가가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부자가 어디 있다라고 어디 있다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렇게 그 바리새인들이 생각했던 그 로망하던 그 부자들은 어디 있느냐, 지금 이십삼 절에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부자는 지금 음부라는 이 지옥에서 고통을 받고 있고 또 아브라함 품에 있는 나사로를 그렇게 부러운 시선으로 쳐다보고 있는 모습을 말씀합니다. 자, 지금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있는 곳은 엄연히 다른 곳입니다. 부자는 불이 꺼지지 않는 음부에서 고통을 받고 있지만 한편으로 거지 나사로는 유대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열망하고 그렇게 사모하던 아브라함 품에 거하고 있는 모습을 말씀하신데, 자, 이십사 절 끝부분에 보시면은 그 부자가 있는 곳은 불꽃 가운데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불꽃 가운데 있다. 예, 꺼지지 않는 불꽃인 것이죠. 자, 그 불꽃둥이에서 그 견디기 어렵다 보니까 그 나사로의 손끝에 물을 적셔서 좀 내 입술에 좀 그 손끝에 그 있는 물을 좀 적셔주면 안 되겠냐, 어, 그렇게 이제 애원하고 있는 이 부자의 처절한 상태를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유대 바리새인들이 그토록 열망하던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부자에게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자, 어떻게 얘기하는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자, 부자인 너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이 있어 그렇게 좋은 것을 누렸고 또 잘 먹고 잘 살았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것이 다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너는 그렇게 세상 편하게 살았을지는 모르지만 거지 나사로는 너가 가지고 있는 부유함도 있지 않았고 너가 갖고 있는 건강도 없었고 그렇게 누리지 못했고 온 몸에 난 이 상처 때문에 깊은 고민 중에 살아온 사람이다.
그렇게 거지 나사로를 돌보지도 못했고 섬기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지금 지옥의 그 불덩이에 와서 나사로의 손의 끝에 물을 적셔서 내 입술에 적실 수가 있겠느냐. 지금 멀어도 이렇게 너무 멀리 떨어진 곳까지 왔는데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곳까지 왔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하신 경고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자, 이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덩이가 놓여 있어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자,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면서 바리새인들에게 무엇을 바라셨던 것일까요? 무엇을 원하셨던 것일까요? 어려운 처지에 있거나 또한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나사로와 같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혹시나 우리 성도님들 주, 주변에 있을 때에 절대로 모른 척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들을 어떻게 우리가 대해야 될까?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유대인 중에 예수님께 질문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수님, 예수님에게 있다면 가장 큰 계명이 과연 무엇입니까? 라는 이러한 질문을 한 유대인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자, 그때 예수님이 가장 큰 계명을 알려주시는데 이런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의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유대인들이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 사랑했던 것처럼, 또 그렇게 자신을 사랑한 것처럼 그 사랑을 내 이웃에게, 가엾고 보잘것없고 못 먹고 굶주린 자들을 위해서 사랑하라. 이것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도 저와 성도님들에게 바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처럼 우리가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우리 주변에 나사로와 같이 영과 육의 이런 아픔을 갖고 있는 성도들을 우리가 사랑으로 품어야 할 때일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코로나로 인해서 전염될까 염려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영성 또한 움츠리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웅크렸던 이런 영적인 몸을 우리가 펴서 전염 때문에 두렵고 떨고 있는 이런 주변에 있는 성도들, 그리고 세상의 물질에 사로잡혀서 복음의 능력으로 살지 못하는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살아가요? 마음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 자신 또한 사랑하고 그 사랑을 그들에게 나누어주고 품어주고 또 그들이 교회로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이끌어주는 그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우리가 이 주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돌보고 사랑하는 사람들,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찾아가서 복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빙그레 웃을 수 있게 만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모습들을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부자는 많이 호화스럽게 그렇게 즐기고 살아왔지만 결국엔 죽음 앞에 한계를 만나게 됩니다. 거지 나사로도 결국엔 죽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조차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혹시나 돌보고 또 사랑이 필요한 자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 주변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목숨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또한 내 자신을 사랑하시듯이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또 이끌어주고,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두렵고 떨리고 또 그렇게 꼭꼭 숨어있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들의 사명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조차 위축될까 주님 두렵습니다. 성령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더욱더 믿음의 확신과 믿음의 용기를 덧입혀 주시옵시사. 이 코로나를, 코로나를 박차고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